안녕하세요. CS 탄탄 영어 초급 speaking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Cyrus.
저는 스티브입니다.
자, 오늘 첫 강의를 시작할 텐데요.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거예요. 이게 어떤 강의이며 앞으로 어떻게 공부를 할지. 그래서 오늘 첫 레슨 시작하기 전에 저희 강의의 목적 그리고 학습 방법에 대해서 소개하고 그리고 시작하도록 하죠. 자, speaking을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이 어려움 다들 겪어보셨을 거예요. 음, 외국인을 만나서 얘기를 할 때 영어는 상당히 많이 공부해 왔지만은 문장을 만들어서 얘기를 하려고 할 때 문장이 생각만큼 빨리 안 나올 때가 많죠. 이유가 왜 그럴까요?
예, 그것은 바로 우리 한국 사람들이 문법에 너무 얽매여서 그렇게 되는 거죠. 즉, 우리는 외국인 앞에 있을 때 영어를 문법적 오류 하나 없이 완벽한 문장을 구사하려고 하기 때문에 입이 굳어버리고 말이 팍팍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너무 완벽한 문장을 만들려고 하면은 그 압박감 때문에 생각이 잘 안 나게 되죠. 그래서 음, 오히려 문장이 잘 안 나와요. 그리고 우리가 외국인을 만나서 얘기를 할 때 오히려 문법적으로 이게 다 맞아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의 학습 목표는 이겁니다. 처음부터 너무 완벽하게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한 번에 하나씩 배워나가면서 문장을 다듬어 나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강의에 한 가지에만 포커스를 맞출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그거를 계속 연습을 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자연스러워질 때까지. 그게 왜 중요하냐면은 우리가 대화를 할 때 어느 정도 뭔가 이게 반사적으로 빨리 나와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반복 학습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이러한 과정은 마치 미국의 아기가 말을 처음 배, 배우는 과정과 같습니다. 즉, 아기가 처음 말을 배울 때 baby eat, see dog와 같이 목적어 혹은 주어가 빠진 불완전한 문장을 말해요. 그러다가 엄마 아빠에게 말을 배우면서 baby eat milk, baby see dog와 같이 조금 불안, 불완전하지만 점차 완벽한 문장을 구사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the baby drinks milk나 the baby sees a dog와 같이 완벽한 문장을 만들게 되는 것이죠. 자, 본 강의도 마찬가지로 한꺼번에 영어의 완벽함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다. 아기가 처음 영어를 배우고 차근차근 익혀나가면서 완벽한 문장을 만들어내는 원리와 같은 것이라고 할 수 있죠.
맞아요. 그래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가 그냥 문법을 무시하고 그냥 문장을 대충 만들자, 이거는 절대 아니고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만들지는 않고 하나하나 배워나가면서 다듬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최종 목표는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깔끔하고 자연스러운 문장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문장을 만들어서 의사소통을 해야 돼요. 그러면 처음으로 알아야 되는 거는 기본 구조입니다. 문장의 구조는 알아야 되죠. 하지만 많은 분들이 문장의 구조는 이미 다 알고 계세요. 예를 들자면 주어, 동사, 목적어 이 구조 다들 알고 계시죠.
음.
그런데도 문장이 잘 안 나올 때가 많아요. 예를 들자면 이 문장 보여드릴게요. 나는 어제 영화를 봤다. 이거 지금 한번 영어로 얘기를 해보세요. 빨리 나오나요? 만약에 깔끔하게 나온다? 그러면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I saw a movie yesterday.
이렇게 문장이 바로 나오셨나요? 만약에 문장이 안 나왔다. 그러면 무슨 문제가 있었을까요? 주어, 동사, 목적어는 알겠는데 음, I하고 see하고 movie가 들어가는 거는 알겠지만은 지금 어, see 동사를 과거 시제로 어떻게 쓰지? movie라는 명사 이거 써야 되는데 어 잠깐만, 관사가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이거 다 고민하다 보면은 문장이 이제 다 안 나오는 거죠.
음.
이렇게 꼭 얘기를 안 해도 됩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얘기를 해도 돼요, 오히려.
I see movie yesterday.
이 문장을 보시면은 지금 see 동사 과거로 안 돼 있고요. movie라는 명사 전에 관사도 빠져 있습니다. 물론 문법적인 오류가 있어요. 하지만은 상대방이 이 문장을 들었을 때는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아, 어제 영화를 봤다는 뜻이구나.
음.
하지만 저희가 하고자 하는 거는 이게 목표는 아니죠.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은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과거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그리고 충분히 연습을 했을 때는 그 다음번엔 여러분들이 이제 I saw movie yesterday 이렇게 얘기를 하시게 되겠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관사에 대해서 공부하고 충분히 연습을 했을 때는 I saw a movie yesterday 이런 식으로 깔끔한 문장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러면 조금 더 어려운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문장 한번 보세요. 나는 나의 딸이 나에게 사준 꽃병을 깨트렸다. 이거 한번 영어로 만들어 보실래요? 만약에 제대로 만든다? 그러면 문장이 어떻게 나와야 될까요?
네, 바로 I broke the vase that my daughter bought me for my birthday입니다. 자, 물론 이렇게 말하면 완벽한 문장이겠지만 사실 관계대명사는 우리말에 없기 때문에 잘 떠오르지가 않아요. 그럴 때는 그냥 쉽게 두 문장으로 My daughter buy me a vase. I break the vase last Tuesday 라고 하면은 의미 자체는 통합니다. 비록 여기 보이는 동사 buy와 break의 형태는 틀리긴 했지만 buy는 my daughter를 통해서 누가 vase를 샀는지 알 수 있는 것이고 break는 last Tuesday 때문에 언제 vase를 깨뜨렸는지 알 수 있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동사의 과거형과 관계대명사를 익히게 되면은 저희가 처음에 제시했던 문장처럼 완벽한 문장을 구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다음에는 학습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럼 이제 우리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느냐? 우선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거는 단어입니다. 많은 단어를 알고 계셔야지 또 다양한 문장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단어를 외워주셔야 돼요. 따로 외워주셔야지 또 빨리 뭐 다양한 문장을 만들 수가 있겠죠. 음. 하지만은 저희가 또 충분히 다양한 연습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많은 단어를 접하고 그리고 또 자연스럽게 단어를 외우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문장 구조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미 알고 계신다면은 거기서는 또 부족하죠. 다양한 연습을 통해서 우리가 또 문장 구조가 편해져야 돼요.
그리고 다양한 단어를 통해서 응용을 해서 문장을 만드는 거죠. 아마 이 삼 번이 가장 중요할 거예요. 반복 연습입니다. 계속 연습을 해서 그게 자연스러워져야 돼요. 그리고 그게 자연스러워졌을 때 다음 문법 포인트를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거를 또 응용을 해서 계속 연습을 해서 내 걸로 만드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의 학습 내용 들어가도록 할게요. 첫 번째 레슨입니다. 오늘의 레슨은요, 가장 기본적인 문장 구조입니다. 모든 영어 문장 안에는 이 두 가지가 꼭 들어가야 되겠죠? 주어 그리고 동사입니다. 자, 그러면 이 주어 동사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 이 주어하고 동사가 한국어와 영어의 차이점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 주어 동사가 영어에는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해요. 한국어보다는. 왜? 한국어는 주어를 생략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하지만은 영어 같은 경우는 주어가 꼭 들어가야 됩니다.
예, 그, 그것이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잘 이해를 못하는 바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왜 이해가 잘 안 되냐면은 한국어에서는 대화를 할 때 화자와 청자가 서로 누구의, 누가 이야, 누구와 이야기하는지를 알 경우에는 대개 주어를 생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끼리 식사했는지의 여부를 물어볼 때는 그냥 밥 먹었어? 라고 하면 응, 먹었어! 라고 대답을 합니다. 자, 주어가 들어갈 때는 화자나 청자가 모르는 사람 혹은 꼭 언급해야 할 경우 아니면 정말 잘 쓰지 않거든요. 하지만 영어는 다음 대화에서 볼 수 있듯이 무슨 일이 있어도 주어를 써야 합니다. 즉, 우리가 영어를 이야기할 때는 항상 누가 무엇을 하는지 염두에 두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다음 대화를 통해서 왜 주어가 그만큼 중요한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인이 이렇게 물어봐요. 너 어디 사니?
Where do you live?
그러면 크리스가 답을 해요. 뉴욕에 살아. 자, 이거를 바로 그대로 영어로 옮기게 되면은 이렇게 나오겠죠.
Live in New York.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제 상대방이 오해를 해요.
그렇죠. 오해하죠.
그렇죠. 이게 명령문으로 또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뭐 마치 야, 뉴욕 가서 살아 <laughs> 이렇게 들릴 수도 있죠.
맞아요. 예, 뭐 강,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 뭡니까 이게.
그렇죠.
그죠?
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안 되겠고 주어가 꼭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얘기를 해야 돼요?
I live in New York.
그렇죠. 이렇게 I live in New York 해서 정확하게 주어가 나오고 그리고 동사가 나와야지 깔끔하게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학습 포인트는 이거예요. 주어하고 동사를 빨리 생각해서 말하기. 이게 오늘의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 어, 오십 문장을 보여드릴 거예요. 주어하고 동사만 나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되는 거는 주어하고 동사를 빨리 생각해서 말해 주셔야 돼요. 오케이. 한글 문장 먼저 보여드릴 테니까 영어로 생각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그럼 저희가 영어 문장을 띄워드리고 그리고 읽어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되는 거는 따라 읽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때 주어 동사 일치는 전혀 신경 쓰지 마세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동사 뒤에 뭐 s, es 붙이는 거 많이들 배우셨을 거예요. 하지만은 여기서는 그거 완전히 무시할 겁니다. 여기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의 연습은 주어하고 동사를 무조건 빨리 생각하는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주어 동사 일치 생각하지 마시고 주어하고 동사만 빨리 생각해서 그냥 얘기만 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시작해 볼까요?
나는 가진다.
I have.
그것은 한다.
It do.
그들은 안다.
They know.
우리는 본다.
We see.
나는 뛴다.
I run.
그는 간다.
He go.
너는 만든다.
You make.
그것은 가져간다.
It take.
우리는 온다.
We come.
그녀는 말한다.
She say.
수잔은 뛴다.
Susan run.
나는 간다.
I go.
그 여자들은 본다.
The women see.
우리는 가져간다.
We take.
그들은 만든다.
They make.
마이크는 가지고 있다.
Mike have.
헬렌은 한다.
Helen do.
그 소년들은 알고 있다.
The boys know.
그는 온다.
He come.
너희들은 말한다.
You say.
그것은 본다.
It see.
그들은 뛴다.
They run.
존은 가지고 있다.
John have.
우리는 한다.
We do.
당신은 말한다.
You say.
당신들은 알고 있다.
You know.
켄은 만든다.
Ken make.
리사는 가져간다.
Lisa take.
그녀는 간다.
She go.
너는 온다.
You come.
미스터 스미스는 간다.
Mister Smith go.
그 개는 만든다.
The dog make.
스티브는 가져간다.
Steve take.
우리는 온다.
We come.
사람들은 말한다.
People say.
그 인부는 알고 있다.
The worker know.
그 자동차는 가지고 있다.
The car have.
그 선생님은 한다.
The teacher do.
너희들은 온다.
You come.
그 신문은 말한다.
The newspaper say.
우리는 간다.
We go.
그 예술가는 만든다.
The artist make.
그녀는 본다.
She see.
그 공장은 만든다.
The factory make.
그 학생들은 가져간다.
The students take.
나는 가지고 있다.
I have.
그 요리사는 한다.
The chef do.
너는 알고 있다.
You know.
그 소녀들은 본다.
The girls see.
그 고양이는 뛴다.
The cat run. 자, 이렇게 해서 오십 문장 같이 연습해 봤고요. 음, 한 번으로는 부족하죠.
그렇죠.
어, 아마 다섯 번 정도는 해줘야지 그래도 연습이 될 거예요.
맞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부터 연습하실 때는요, 이렇게 해주시면 효과적입니다. 우선 한글 문장 띄워놓고 pause를 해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영어로 한번 먼저 얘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영어 문장 띄워놓고 들으신 다음에 같이 따라 읽어주시면 더 효과적일 겁니다.
예, 오늘은 주어 동사 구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배우고 연습했습니다. 일단 오늘 강의에서는 주어와 동사의 수일치에 대해서 전혀 신경 쓰지 않았지만 다음 시간에는 한 단계만 더 나아가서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동사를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배우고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강의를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예, bye bye everyone.
안녕히 계세요.